이 영상을 보시면 무당들이 왜 큰 돈 벌어가며 굿을 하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 무당 삼십만 시대가 도래했습니다. 그러니까 무당이 우리나라에 삼십만 명 이상이 존재한다는 건데요. 자, 이렇게 신내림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이런 것들의 문제점도 같이 발견되게 마련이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기존의 무당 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비싼 굿을 하고 신내림을 하시는지 이 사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 자, 정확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만일 제가 신내림을 받았다고 쳐요. 신내림 금액은 뭐 천차만별이겠지만 대부분 삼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자, 삼천만 원을 주고 내가 신내림을 받아서 내가 무당이 됐다고 쳐보자고요. 자, 그러면은 내가 영험한 무당이 될 수 있고 무당의 기운이 별로인 사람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뭐 기, 기운이 막 영험하신 분들은 뭐 돈도 잘 벌고 점사도 잘 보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그런 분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분은 큰 돈 주고 신내림 굿도 하고 뭐 신당도 차리고 이렇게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는데 내가 하루에 벌 수 있는 돈은 뭐 오만 원도 안 된다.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? 거의 뭐, 아, 나 완전히 돈 다 날렸어. 나 이게 맞아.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. 자, 이 삼천만 원을 벌기 위해선 하루에 한 명 상담 비용이 오만 원이라고 했었을 때 거의 뭐 육백 일을 쉬지 않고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십만 원씩 거의 뭐 일 년을 넘게 해야 되는 거죠. 자, 이런데 생각을 해보자고요. 내가 능력이 점점 떨어지고 손님도 안 오는 상황에서 내가 이 돈 상담으로 벌 수 있을까요? 이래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내가 엄청난 사람 삼백 명, 사백 명을 상담하는 것보다 나한테 우연히 찾아온 손님 한 명한테 신내림급 삼천만 원짜리, 천만 원짜리 굿을 추천해서 이거를 하라고 강조한다면 이거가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지만 되면 어때요? 한 번에 삼천에서 천만 원을 땡겨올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자, 내가 손해봤던 삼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찾아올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일 년 동안 뭐 삼백 명, 사백 명 이렇게 손님 받는 것보다 이렇게 내가 추천해가지고 한 방에 삼천만 원, 사천만 원을 버리게 되면 아, 내가 투자했던 금액을 다시 되돌려 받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보상 심리인 거죠. 나는 이렇게 큰 돈을 투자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? 그럼 나는 이거 회수해야 돼. 그러니까 나는 온 사람들한테 일 년 중에 한 명, 두 명만 얻어 걸려라. 이런 마인드로 이런 신의 굿을 권하거나 이렇게 막 해야 된다. 이런 추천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악순환인 게, 자, 한 명이 그렇게 한 명을 굿으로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이 사람이 또 이게 잘 됐을 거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또 내려가고, 이 사람도 이렇게 해서 또 내려가고, 또 내려가고, 또 내려가다 보면 이게 무당, 신을 만드는 사람들만 우죽순으로 이렇게 생겨서 이게 지금 문제점이라는 겁니다. 잘 되는 분들은 굳이 이럴 필요가 없어요. 내가 점사도 보고 정말 중요한 사람한테 신내림도 물려주거나 아니면 정말 그런 것들 권하긴 하는데 이게 내 돈 본전 찾아야 된다는 마인드 때문에 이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
찾아보셨나요? 이처럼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분들은 물론 존재합니다. 하지만 안 받아야 되는 분한테 이렇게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이거를 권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당연히 뭐 무-, 무당 찾아가가지고 신점 보고 이러실 때 뭐 되게 잘 보시고 내 명확하게 이렇게 하는 거지만 결국 선택은 자기 자신이 하는 거니까 너무 그분들 말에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내가 신내림을 받아야 될 팔자는 이미 죽기 직전까지 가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느 날 점을 보러 갔는데 야, 너 무당될 팔자? 이거부터 잘못됐다라는 거죠. 내가 죽기 직전이고 막 미쳐가지고 뭐 내가 삶이 정상적으로 안 돌아가고 정말 내가 어디서든지 뭘 해봤는데 다 안 되고 진짜 나라까지 떨어졌을 때 내 목숨 살기 위해서 가서 거기서 만일 너 신내림 때문에 이렇게 됐어야 돼? 이런 대답이 받고 하는 게 신내림이 맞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 꼭 유의하셔가지고 절대 그러신 분들한테 사기나 이렇게 권유당해서 내 돈, 큰 돈 잃어버리지 않게 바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무당들이 어떻게 신내림 신굿으로 다른 사람들의 돈을 편취하는 영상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